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세상을 놀라게 한 어느 주차관리원 할아버지의 놀라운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인생의 깊이를 담고 있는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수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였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조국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젊었던 할아버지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군복을 입고 전장에 나섰습니다. 그 시절 전선은 항상 긴장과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눈앞에서 폭발하는 포탄, 차가운 진흙 속에서 밤을 지새우며 서로의 목숨을 지켜야만 하는 절박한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때 그는 한미군 소위와 처음 만났습니다. 이 미군 장교는 아직 젊고 패기 넘치는 인물이었지만 깊은 책임감과 차분한 판단력으로 전장에서 돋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전투를 위해 한국에 온 것이 아니라 실종된 동료를 찾고 부대를 지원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최전선으로 파견된 인물이었습니다. 낯선 땅, 낯선 언어, 그리고 끊임없는 포격 속에서 서로의 생명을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의 첫 만남은 어느 좁은 참호 속에서였습니다. 폭격으로 인해 부대가 흩어지고 적의 공격이 끊이지 않는 상황에서 서로의 등을 지키며 싸워야 했습니다. 참호는 말 그대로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하는 최전선의 방어선이었습니다. 머리 위로는 포탄이 날아들고 언제 적이 나타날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그들은 서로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 순간들은 결코 잊을 수 없는 두려움의 연속이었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용기와 희생이 빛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손을 내밀었던 그 순간들이 그들의 우정을 깊게 만들었습니다. 포탄이 터지는 참호 속에서 나눈 짧은 대화, 서로의 등을 지키며 건넨 눈빛, 함께 울었던 밤들, 모든 것이 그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 채 남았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언제나 이별을 동반합니다. 어느 날 장교는 본부에서 새로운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는 다른 부대로 이동해야 했고 더 위험한 지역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그 명령은 그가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최전선으로 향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번 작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마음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참호 속에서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담배 한 개비를 나눠 피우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폭격 소리가 멀리서 울려 퍼졌고 하늘에는 섬광이 번쩍거렸지만 그 순간만큼은 두 사람만이 존재하는 듯한 고요함이 감돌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묵묵히 담배 연기를 내뱉으며 말했다. 혹시 우리가 다시 만나지 못하더라도 내가 무사히 돌아가길 바란다. 전쟁이 끝나면 꼭 내 나라에 다시 와서 함께 술 한잔 하자. 그의 목소리에는 희미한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순간 장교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그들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단 한마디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들은 손을 맞잡고 서로의 등을 두드리며 짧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에는 두려움도 슬픔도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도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손이 마지막으로 맞닿는 순간 포탄이 터지는 소리가 가까이서 울려 퍼졌고 참호의 벽이 흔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동시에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으로 서로의 눈을 마주쳤습니다. 살아서 다시 만나자. 할아버지는 다시 한번 그의 어깨를 단단히 쥐며 속삭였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서로 등을 돌린 채 각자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 이후로도 수많은 전투가 이어졌고 폭탄이 쏟아지는 전장은 그들의 목숨을 위협했습니다. 서로의 생사를 알 수 없는 긴 세월이 흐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짧은 작별의 순간이 그들의 마음에 더 깊은 인연을 새긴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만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도 서로의 생존을 기원하며 전장을 떠나갔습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 생사를 함께한 이들이 이제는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이른 아침 햇살이 비추는 호텔 주차장. 이곳에서 일하는 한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는 묵묵히 차량을 주차하며 손님들에게 고개를 숙이고 미소를 짓는 소박하지만 성실한 주차 관리원입니다. 그러나 그가 단순히 주차장만 지킨 것은 아닙니다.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후 그는 조국을 위해 묵묵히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나라를 위해 많은 일을 했습니다. 마을의 노인 회장을 맡아 복지 활동을 이끌었고 참전 용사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 다양한 단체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때로는 학교에서 청소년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며 나라의 소중함을 가르쳤고 전우를 기리기 위한 기념 행사에서도 자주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전장의 영웅이 아니라 평범한 이웃이자 가족의 일원으로서 공동체를 위해 헌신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국가를 위해 젊음을 바쳤지만 전쟁이 끝난 후 돌아온 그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가유공자로서 존경받을 자격이 있었지만 당시의 사회는 참전 용사들에게 충분한 대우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많은 참전 용사들은 잊혀진 존재가 되어 힘겨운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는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오래된 훈장을 팔아야 할지 고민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세월의 흔적이 담긴 메달들이 빛나고 있었지만 그것이 그의 생활을 지탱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의 집에는 전장에서 받은 상장들과 훈장이 빼곡히 걸려 있었지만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던 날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지킨 것은 단지 한 나라의 자유가 아니라 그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의 존엄과 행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있어 나라를 위해 싸웠던 날들은 결코 후회가 아닌 자부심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는 주차장에서 차량을 정리하며 손님들에게 밝은 미소를 지어주는 그의 일상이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젊은 시절 전장에서의 뜨거운 기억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 기억이 그를 버티게 만든 힘이었고 오늘도 그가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누구도 비껴갈 수 없는 법이죠. 건강도 점점 쇠약해지고 나이가 들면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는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더 이상 사회의 일선에서 활약할 수 없게 된 그는 어느 날 우연히 이 호텔 주차장에서 일자리를 제안받았습니다. 사실 이 호텔의 주인은 오래전 그가 도움을 주었던 한 전우의 아들이었습니다. 전우의 아들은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가 자신의 아버지에게 생명의 은인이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전우의 아버지는 전쟁 중 깊은 부상을 입었을 때 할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그를 참호에서 구해낸 사람이었습니다. 폭격이 쏟아지는 전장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부상자를 끌어내어 안전한 곳으로 데려간 그날의 이야기는 전우의 가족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전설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전우는 종종 어린 아들에게 할아버지의 용기를 이야기하며 그분이 아니었으면 나는 여기 있지 못했을 것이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 기억은 전우의 아들에게 깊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전우의 아들은 이제 호텔의 주인이 되었고 할아버지의 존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방식으로 사람들을 돕고 세상을 밝게 만드는 역할을 이어가길 바랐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주차장 관리원으로서의 일. 처음 제안을 받았을 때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내가 과연 지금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그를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지켰던 그 나라, 그 사람들, 그 후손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줄 수 있다면 그건 결코 헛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이어가는 또 다른 무대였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다시 한번 사람들과 연결되었고 누군가의 삶에 작은 빛이 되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에게 주차를 도와주며 짧게 나누는 인사와 미소 속에서도 그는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의 몸은 예전만큼 빠르지 않고 손은 약간 떨렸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젊은 시절의 전우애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주차장에서 차량을 정리하며 그때 참호 속에서 함께 싸웠던 전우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의 희생을 잊지 않기 위해, 그리고 그들이 지켜낸 이 땅에서 자신도 끝까지 남아 빛이 되기 위해 그는 묵묵히 일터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모르는 젊은 직원들은 그를 단지 늙은 주차 관리원으로만 보았습니다. 그들이 모르는 것은 그가 단순한 주차 관리원이 아니라 목숨을 걸고 조국을 지켰던 영웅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호텔의 문이 열리며 한 미군 장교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이미 은퇴할 나이가 되었지만 여전히 곧은 자세와 날렵한 걸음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머리는 약간의 은발이 섞여 있었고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여전히 단단한 턱선과 날카로운 눈빛은 그대로였습니다. 여전히 전장에서 보여줬던 결단력과 강인함을 간직한 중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방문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기리기 위한 기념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이곳에 왔고 전장에서 생사를 함께한 전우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장교는 로비를 지나며 주변을 살피고 있었습니다. 호텔 내부의 웅장한 샹들리에와 깔끔하게 정돈된 대리석 바닥이 반짝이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수십 년 전 참호 속에 거친 진흙과 포연 가득한 전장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아직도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전장에서의 뜨거운 순간, 숨소리마저 조용히 죽여야 했던 긴장감, 그리고 서로를 지켜야만 했던 동료애. 그는 문득 주차장 쪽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깔린 그곳에서 차량을 정리하는 한 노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구부정한 허리, 느린 걸음, 그러나 여전히 단정하게 쓰인 모자와 깔끔한 복장. 그 순간 장교는 자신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멈추고 노인의 얼굴을 더 자세히 바라보았습니다. 나이가 들고 주름이 깊어졌지만 그 눈빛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참호 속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포탄을 피하며 함께 싸웠던 그 얼굴이었습니다. 전쟁의 혼돈 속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 강인한 눈빛. 장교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 결코 잊을 수 없었던 전우의 얼굴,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주저없이 걸음을 옮겼습니다. 심장은 마치 전쟁터에서 달릴 때처럼 빠르게 뛰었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가까워지자 할아버지도 그를 천천히 올려다보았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친 그 순간 장교의 눈가에는 이미 뜨거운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얼굴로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손끝에서부터 전해지는 떨림은 두려움이 아닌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깊은 감동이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떨리는 손으로 경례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할아버지도 천천히 손을 들어 경례를 받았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다시 한번 맞닿는 순간 수많은 전우들의 얼굴이 그들 사이에 떠오르는 듯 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서로의 생명을 지켜주었던 형제들만이 나눌 수 있는 깊은 존경과 감동의 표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르는 순간 두 사람의 눈에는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깊은 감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장교는 한 걸음 더 다가가며 주름진 할아버지의 얼굴을 천천히 살폈습니다. 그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지만 그 눈빛은 전장에서 서로를 지켜주던 그 시절의 용맹함 그대로였습니다. 장교의 마음은 그 순간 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밤하늘을 가르며 날아들던 포탄, 거친 숨을 몰아쉬며 참호에서 서로를 지켜주던 그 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갑자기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손끝이 떨렸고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경례를 올렸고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에 동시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할아버지도 천천히 손을 들어 경례를 받았습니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맺혔지만 그 미소는 마치 전장에서 서로를 구했던 그날의 따뜻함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서로의 눈빛 속에서 수많은 전우의 얼굴이 스쳐갔고 그날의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서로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그 시간들이 다시 한번 그들의 가슴 속에서 되살아난 것입니다. 그 순간 주차장에 있던 젊은 직원들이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지만 점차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단순한 주차 관리원이 아니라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었던 영웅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날 이후 직원들은 할아버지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느린 걸음과 나이든 모습만 보던 그들이 이제는 그의 인생의 깊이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단지 주차 관리원이 아닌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영웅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직원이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전쟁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 있나요? 할아버지는 잠시 멈칫했지만 이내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주차장에서의 일손을 잠시 멈추고 직원들과 함께 벤치에 앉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때는 모두가 두려웠지. 총소리가 밤낮 없이 울려 퍼지고 언제 마지막 순간이 될지 모르는 날들이었어. 하지만 서로를 지켜주는 전우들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어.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단단했습니다. 직원들은 숨죽이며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전장에서 함께 싸운 동료들의 용기, 포탄이 터지는 참호 속에서의 공포, 그리고 서로의 등을 지키며 나눈 형제의 모든 이야기가 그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어느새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주차장에서 일하는 직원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에게 단순히 늙은 주차관리원이라는 꼬리표는 붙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은 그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가끔은 점심시간에 그와 함께 앉아 전쟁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직원은 할아버지에게 작은 메모를 건넸습니다. 할아버지, 존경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평화로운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글을 읽던 할아버지의 눈가에는 다시 한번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메모를 조심스럽게 주머니에 넣고 잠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느꼈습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음을, 그리고 아직도 누군가에게는 의미 있는 존재임을. 그의 가슴 속에는 다시 한번 그날의 용기가 되살아났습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고 살아갑니다. 그들의 얼굴에 새겨진 주름, 그들의 느린 걸음, 그들의 조용한 미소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들 덕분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비록 세월은 흐르고 그들의 몸은 늙어가지만 그들이 지켜낸 가치와 희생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서로를 지켰던 그 용기, 목숨을 걸고 지켜낸 자유와 평화는 지금도 우리의 일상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주차 관리원이 아닌 우리의 오늘을 가능하게 만든 영웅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들의 희생 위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잊지 않는 것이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존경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이런 숨은 영웅이 계신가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들이 걸어온 길을 기억하고 함께 나누는 작은 순간들이 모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젊은 시절, 전장에서 함께한 전우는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그분들과의 기억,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